여러분, 저희 채널에서 이것 좀 올려주세요 하는 차량이 한 개 있어요. 저희가 진짜 자주 안 올리는 차량이기도 해요. 제네시스 G70입니다. 저희 채널은 뭐 물론 연령대가 다양하긴 하지만 근데 저희는 준대형 차량 아니면 SUV 차량을 많이 소개를 시켜드리죠. 근데 오늘 가지고 온 차량, 젊으신 분들이 보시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너네 이거 등급 낮은 어드밴스드 가지고 와가지고 너네 이거 소개시켜주면 진짜 욕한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엘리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엘리트 등급을 어드밴스드 등급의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한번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 남선수 매니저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차량 제네시스 G70이에요. 젊으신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차량입니다. 굉장히 이 모습 자체가 세련되고 어릴 때 탈 수 있는 그런 맛이 있죠, G70은. 근데 이 차량 어드밴스드 등급 가격에 엘리트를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차량인데 이 차량 4륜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4륜도 추가 옵션인 거 아시죠? 추가 옵션에 여기에 컴포트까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세부사항 말씀드리면은 G70 2.0 4륜의 엘리트 등급 차량입니다. 2019년 3월 등록한 차량으로 14만 킬로가량 탔습니다. 14만 킬로가량 타서 가격이 낮아졌냐? 아니에요. 얘는 그냥 싸게 나온 거예요. 14만 때문에 싼 건 아닙니다. 성능지 보여드리면은 성능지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엔진 미션 하체 누유 미세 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정말 그냥 깔 게 없어요. 왜 싸게 갖고 왔을까? <laughs> 이거 어떻게 싸게 갖고 왔을까요? <laughs> 정말 궁금한 차량이기도 하고 젊으신 분들이 보면은 굉장히 좋아할 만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거 제가 검수해봤거든요. 검수하면서 느껴졌습니다. 색상도 그냥 흰색이 아니라 레이싱 그레이라는 그런 색상이에요. QM6 색상이랑 비슷하죠? Pearl white? Pearl white라고 하나? 그 색상이랑 비슷해요. 근데 굉장히 이뻐요. 앞에 full LED 들어가면서 굉장히 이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부터 소개시켜드리면은 라이트 full LED 라이트 들어간 거 당연한 거고요. 앞쪽에 전방 감지기 당연한 겁니다. 옆쪽으로 오시면은 타이어 tread 30%가량 남아있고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남아있습니다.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가 이게 분명히 젊은 분들이 타셨던 차일 거란 말이야. 근데 외판 상태 굉장히 좋아요. 얘 외판 상태가 정말로 좋아요. 그리고 많이 신경 쓰신다고 여기 PPF도 이렇게 짜놓긴 하셨는데 진짜 차량 상태가 굉장히 깨끗해가지고 와, 이거 보면서 이거 진짜 관리 잘해주셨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뒷타이어 tread 20%가량 남아있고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오시면은 H트랙 당연한 거죠. 4륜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현대에서는 4륜을 H트랙이라고 말하니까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까지 가지고 가실 수 있습니다. G70 차량이다 보니까 트렁크가 엄청 넓다라고 말씀 안 드릴게요. 근데 트렁크 상태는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정말로 신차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안 떼셨어. 그냥 트렁크에 관심이 없었던 거야.
근데 난 신차급이라고 생각하는데 너무 깔끔한데?
진짜 엄청 깨끗하죠. 근데 또 너네 신차라고 말했잖아 이래놓고 <laughs> 와서 또 야 이게 어떻게 신차야 이러시는 분들 있단 말이죠. <laughs> 아래쪽에 수납 공간 굉장히 넓게 유지하고 있으며 외판 상태 보시면은 외판 상태가 아 이거 아쉽다. 이것만 아쉽네. 아까 봤는데 이거 문콕이에요. 그냥 문콕이라서 이거 하나 아쉽고 외판 상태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휠 컨디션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앞에 휠 컨디션까지 보여드리면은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G70은 2열은 포기하는 차라고 말씀드리잖아요. 2열은 탑승을 안 하고 여기서 설명드릴게요. 시트 옵션 들어가면서 주름 시트라고 하죠, 저희. 시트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고 도어 트림 쪽 보시면은 이제 열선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도 G70을 사시면서 2열은 포기한다고 생각하셨나 봐요. 여기 보시면은 신차 때 붙여서 나오는 거거든요. 이것도 안 떼셨어. 그럼 2열은 아예 탑승을 안 했다는 거야. 근데 저도 2열에 탑승을 안 하는 이유가 저처럼 덩치 큰 사람이 탑승하면은 더 좁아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탑승을 안 한 겁니다. 이제 1열 가서 보시죠. 1열에 탑승했습니다. 이 차량 스마트 키는 이렇게 두 개 보유하고 있고, 아니 확실히 2열은 못 탄다고 해도 이게 1열에서 제가 181 정도 되거든요. 181 정도 되는데 혼자 탄다고 하면 1열만 탄다고 하면 굉장히 커. 진짜 이거 굉장히 유지하기 괜찮은 것 같아. 정말로 컨디션 좋고 이 차량 진짜 키로수 조금 많은 거? 그거 말고는 뭐 그냥 젊으신 분들이 와서 그냥 보면은 바로 계약서 작성할 수 있는, 작성하실 것 같은 그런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보시면은 실내등 잘 나오고 있고 아래쪽에 하이패스 룸밀러 들어가면서 제네시스 커넥트, 제네시스는 이제 현대 라인에서 나와가지고 제네시스 커넥트라는 그런 게 들어가요. 현대에서 블루링크랑 똑같은 거죠. 그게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대시보드 컨디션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어요. 순정 내비게이션 잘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프로토 공조기 다시 작동하면은 내비게이션이랑 즉각적으로 연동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AUX 단자, USB 단자, 무선 충전 패드, 12V 시가잭 단자 있고 그 아래쪽으로 전자기어봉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난 이게 확실히 기어봉이 요즘 현대차에는 기어봉이 안 들어가잖아요. 버튼식 기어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게 굉장히 불편하기도 해요. 뭐 편하시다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근데 이 전자기어봉이 너무 갖고 싶어요 요즘.
저도 전자기어봉이 제일 좋아.
진짜로 이게 운전할 때 이렇게 잡고 타는 맛도 있잖아요.
맞아.
예, 이 잡고 타는 맛이 없어졌어요 요즘. 제 소나타에도 버튼식 기어가 들어가서 이게 아쉬워요. 저 그래갖고 맨날 요렇게 요렇게 손 잡고 가거든요.
근데 확실히 제네시스라 요런데 플라스틱이 없다.
그쵸, 다 가죽이에요. 이런데 다 인조가죽으로 돼 있고, 아, 굉장히 내부가 플라스틱이 많이 들어가면은 좀 짜친다? 이렇게 보이는데, 근데 내부가 굉장히 고급진 느낌. G70이어도 고급진 느낌. 역시 제네시스는 제네시스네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오토 스탑, 그리고 오토 홀드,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2구 컵 홀더 당연한 거고요. armrest 공간에 고속 충전 USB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쪽 보여드리면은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기능, 볼륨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 이 도어 메모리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메모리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실키로수 14만 7,537km입니다. 지금 이게 2.0 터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주유 게이지가 반보다 반칸 아래에 있어요. 반칸 아래에 있는데 200km 이상을 달리네. 그러면은 뭐야? 풀 충전했을 때 그래도 500km 이상은 달린다는 거잖아. 터보 차종인데 G70에 이거 스피드 즐기려고 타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도 굉장히 많은 그 키로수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나가서 마무리 하시죠. 자, 오늘 가지고 온 차량 제네시스 G70 모델 가지고 와봤어요. 근데 어드밴스드 등급 차량 가격에 엘리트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가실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근데 또 이렇게 생각하면 또 엄청 큰 차이예요. 사실 아반떼 가격이에요. 아반떼 가격인데 제네시스 G70 가지고 가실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 위쪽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